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저는 신입 BJ 최낙수입니다. 무에타이 3단인가요? 오늘 할 컨텐츠는요, 첫째 순서는요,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면서 스파링하는 상대가 있다는 생각을 하면서 상대를 타격을 준다는 생각을 하면서 복싱 스타일로 샌드백을 치면서 연습하는 것을 맛보기로 시범을 보여드리는 컨텐츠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컨텐츠 순서는요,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면서 스파링하는 상대가 있다는 생각을 하면서 상대를 타격을 준다는 생각을 하면서 무에타이 스타일로 샌드백을 치면서 연습하는 것을 맛보기로 시범을 보여드리는 컨텐츠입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까지 가요. 복싱 스타일로 트레이닝을 하면서 하는 상대가 앞에 있다는 생각으로 공격을 하는 방법을 맛보기로 시범을 보여드린 거고요. 이번에는 무에타이 스타일로 하는 상대가 앞에 있다는 생각으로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면서 상대를 타격을 하는 생각을 하면서 연습을 하는 것을 맛보기로 시범을 보여드릴 거예요. 그럼 시작할게요. 까지 가요. 무에타이 3단 제가 복싱 또는 무에타이 스타일로 하는 상대가 앞에 있다는 생각으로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면서 상대를 타격한다는 생각으로 샌드백을 치면서 하는 것을 보기로 시범을 보여드린 거고요. 다음에는 스파링하는 상대가 앞에 있다는 생각으로 트레이닝을 하면서 하는 것을 1분 정도 시범을 할 거예요. 그럼 다음에 뵐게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유튜브에서 부분별로 나누어서 영상을 보면서 배우는 방법도 있고요. 제 아프리카티비 방송 오셔서 본방을 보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배우는 방법도 있고요. 참고로 저는 방송이 되는 조건이면서 같은 지역이신 서울이시면은요, 제가 직접 찾아가서 가르쳐드리는 컨텐츠도 할 생각도 있고요. 그리고 참고로 제 아프리카티비 방송 프로필 정보 또는 제 아프리카티비 메인 게시판에 링크를 클릭하시면은요, 제 방송시간 기본 컨텐츠 또는 제 리액션 목록 포함 제가 직접 찾아가서 어떻게 가르쳐드리는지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요. 자세히 보시고 나서 참고를 하신 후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으로 배우고 싶다고 생각이 드셨으면요, 아프리카TV 쪽지와 아프리카 댓글 또는 제가 미리 어느 정도 걸리는지 확인 후 답장을 보내드릴 테니까요. 많은 유튜브와 아프리카TV 방송 참여 포함 유튜브 구독과 아프리카TV 저도 부탁드릴게요. 그리고요, 제가 직접 찾아가서 가르쳐드린 컨텐츠는요, 무료 이벤트이고요.